전체적인 방은 이런 느낌입니다. 제가 꿈꾸던 <laughs> 짐 가져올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딸기도 가져왔습니다. 견과류 냉동실에 넣어놓고 출근 준비를 마쳤습니다. 출근을 하겠습니다. 퇴근하고 왔습니다. 진짜 칼퇴했어요. 칼퇴. <laughs> 왜냐면 오늘 요가 수업 있는 날이어서 저녁은 좀 갔다 와서 먹고 준비해서 얼른 요가 수업을 가겠습니다. 너무 춥네요. 와, 퇴근하고 요가까지 하러 가는 길인데도 아직 안 어두워졌네요. 대박이다. 너무나 좋은 것.
마시면서 머리 위에서 부드럽게 차올려줬다가 양손 사이로, 양손 사이로 오른손 하늘 원 그리기 손톱깎지 그대로 할게요. 다리 뻗어내고 균형감, 다리 뻗어내고 균형감 들어주고 셋, 둘, 시선 돌아오고 무게중심 앞으로 살짝 힘, 그렇죠. 등 덮여볼게요. 셋, 둘, 양손 바닥 몸 돌려서 하늘 쭉 들었다가 오른발 가져와서 몸 휘저어서 올라오고 다시 한번 왼다리 들어주고 왼손 하늘, 양손 바닥 다리 접어서 내려왔다가 가슴 앞에 앞장 둘, 뒤에 다리 톡 찍어서 하이 런지 숨 한번 고르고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제가 원래는 가족하고 같이 살다 보니까 배달 같은 걸 시킬 때가 거의 없거든요. 처음 주문해봤어요. 처음에 하니까 또 5,000원 할인 쿠폰까지 줘가지고 5,700원만 내고 지금 물건을 샀거든요. 뭐가 많죠? 한번 뜯어볼까요? 10,000원 이상 써야지 5,000원 쿠폰을 쓸 수 있어서 쓸데없는 걸 좀 샀어요. 이게 뭐지? 아, 달걀. 대파 있고요. 사과. 내일 아침에 먹으려고요. 물이 좀 부족할 것 같아서 물 사고 과자 2봉지 샀습니다. 평소에 집에서는 거의 군것질 안 하는데 뭔가 자취하니까 군것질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약간 자기 합리화인가?
오늘 저녁을 해 먹어야 되는데 뭘 해 먹어야 될지 고민을 좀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막 요리 실력이 좋은 편은 아니고 간단히 해 먹을 수 있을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떡국이 생각나서 어제 집에서 떡을 좀 챙겨왔어요. 떡국 1인분. 요거 대파 가지고 육수도 좀 내고, 또 제가 이것도 집에서 갖고 왔거든요. 간단히 떡국 같은 거 끓여 먹을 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물어보니까 원래 자취생들이 떡국 먹을 때는 그냥 인스턴트 곰탕 국물 그거 데워가지고 거기에 떡 넣어서 먹는다고 하는데, 육수까지 내릴 정도면 거의 자취생 치고는 제대로 요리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은 요 떡을 좀 물에 불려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또 요리를 잘하진 않지만 엄마가 하는 걸 유심히 보긴 했죠. 떡국은 워낙 간단하니까 이 정도는 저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아침 먹고 간 것도 설거지를 안 했는데 얘는 좀 불려놓고, 그리고 시원한 맛을 내기 위해서 대파도 육수 낼 때 넣어줄 거예요. 요만큼만 썰어가지고 육수하고, 저거 하고 뭐 해야 되지? 뭐 해야 되죠? 달걀 지단을 만들어야 되니까 달걀 2개를 붙이겠습니다. 이것도 사실 흰자하고 노른자를 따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되게 귀찮네. 굉장히 귀찮은 거였어요, 이게. 설거지거리 느는데 자꾸 이렇게 하면. 같이 할까요? 흰자, 노른자 꼭 따로 해야 되나요? 그냥 하면 안 되나? 그냥 하죠 뭐. 아이, 귀찮아. 그냥 하나에다가 껍질 들어가면 안 되는데. 휘저어 볼게요. 프라이팬 같은 건 있나? 있네, 있네. 기름이 없는데? 아, 있다, 있다. 식용유. 오, 다행이다. 제가 집에서는 요리할 일이 별로 없으니까. 근데 아예 못하진 않아요. 가끔, 아주 가끔 1년에 몇 번씩은 한 적이 있어가지고. 떡국에 파를 넣었나? 떡국에 파 넣었나요? 기억이 안 나네. 넣었던 것 같기도 하고. 넣어볼까요? 거의 한 땀 한 땀 찢는 수준. 원래 요리는 멀티태스킹이 제맛이죠. 동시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니까 여기에다가 파뿌리를 넣고, 오, 요 육수 지단에 붙여보겠습니다. 요리하는 중간중간에 치워줘야 돼요. 치워야 된다고 했어. 오, 엄마야, 엄마야. 안 돼, 안 돼! 나름 성공적인 것 같아요. 나름 성공적. 맛만 있으면 되잖아요. 잘 익었구만. 지단이라기보단 약간 그냥 <laughs> 계란 후라이 올리는 느낌이긴 한데.
너무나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아, 진짜 요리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요. 근데 지금 너무 배고파서 뭐 웬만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디포리 때문에 그런지 냄새가 그럴싸해요. 아, 파 넣는 거 깜빡했다. 파 넣는 거 깜빡했네요. 지금 넣을까? 에휴. 이게 지금 김 반, 계란 반인데 이게 과연 무슨 맛일지 저도 모르겠어요. 먹어볼게요. 정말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떡국의 맛이네요. 계란말이를 약간 멸치 다시 국물에 약간 찍어 먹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먹을 수는 있어요. 먹을 수는 있는 맛이에요. 음식이 아닌 정도는 아니에요. 이 떡국이 진짜 맛있네요. 쌀이 정말 쫀득쫀득하고 그냥 집에 있는 거 가져와서 만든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이 쫀득쫀득한 식감을 가장 잘 표현해낼 수 있는 황금 시간대를 제가 잡은 거나 마찬가지죠. 정말 알맞게 딱 익은 이 떡국이 정말 정말 이 전체 이 떡국의 활용 점정 같은 느낌? 정말 둘이 먹다가 하나 죽을 것 같아요. 이 맛을 내기 위해 이 시간까지 내가. 엄마는 그냥 대충 이렇게 후다닥 하시면 되게 맛있던데 다시 포가 별로 좋지 않았나 봐요. 저 디포리 때문에 그런지 냄새가 그럴싸해요. 먹으면서 스스로를 이해시켜야 되는 맛이에요. 떡국이다. 떡국인 걸 잠깐 잠깐 잊을 때가 있어요. 맛이 너무 이질적이어서. 부단히 스스로에 대해서 채찍질하고 계속 생각하게 만드는 맛인 것 같아요. 좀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다 먹었습니다. 보세요. 다 먹었습니다. 또또남의 정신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다시는 떡국을 하지 않겠습니다. 더 이상 내 인생에 떡국은 없다. 떡국은 사 먹는 걸로. 인스턴트 사리곰탕 뜯어서 그냥 떡만 넣어서 끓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근데 떡국은 워낙 간단하니까 뭐 이 정도는 다시는 떡국 안 할래요. 제가 이 집에 온 지 24시간 정도 됐습니다. 원래는 퇴근하고 이것저것 하고 편집까지도 하고 되게 늦게 자는 편인데 오늘 떡국 하나 끓여서 그런 건지 아니면 요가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너무 지쳐요. 너무 지쳐서 <laughs> 일단은 그냥 좀 빨리 자고 근데 아침에 새벽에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뭐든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지금은 편집을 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자겠습니다.
You've told me more than once to show you my intention. My brain gets blocked at times, but now somehow I'll give you my attention. You've got to know that I ain't a person who understands all the clockwork of our romance.
Yeah. Huh. I am not the victim of this love affair. You can make me go away. I don't really care if it's good and fair. I just wanna love you, babe. Yeah. You got me round your finger. You got me in a twisted state of life. But I refuse to.
굿모닝입니다. 혼자 살면 막 요리를 해먹는 건 몰라도 이렇게 간단히 그냥 있는 거 꺼내 먹는 거는 할만하네요. 귀찮을 순 있지만 계란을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있는데 테스트로 한번 깨봤더니 완전히 안이 하나도 안 익어가지고 다시 5분 돌리고 있습니다. 계란이 안이 색깔이 이상한데? 약간 맥반석 계란 같은 맛이네요. 오늘도 아침 알차게 먹었으니까 알차게 출근해보겠습니다. 아, 퇴근하고 싶다.
When you're around, I start losing my grip. I need to keep my head cool.
워낙 인문학에 관심이 많고 책 읽는 거 좋아하고 음악 좋아하고 영화 좋아하고 여자 꼬시는데 필요한 건 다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잘라주기를 못할 것 같아요.
The ladies on the top of the chain will be enjoying first turn.
'Cause the way you look tonight, I'm shaking.